자, 유형 일 번. 두 다항식에 대해서 어, 이 A라는 식과 B라는 식에 대해서 이것의 값을 만족하는 다항식 X를 가지고 하시오. 뭘 가지고 하시오? X를 가지고 하시오. 그래서 이 식을 어, 표현을 한번 해봤더니 일단은 이엑스 마이너스 b 값이 a 마이너스 오비가 되므로 일단은 그냥 무조건 대입을 하는 것보다 일단 b에 해당되는 이 값이 두 개나 찢어져 있기 때문에 얘를 갖다 대입을 해서 어, 대입이 합니다. 정리를 갖다 한 다음에 그 다음 나중에 대입하는 게 이게 목표가 된다. 그래서 이 배의 large x라는 것은 이항시켰어 a 마이너스 오비 플러스 b가 되므로 이엑스라는 값이 a 마이너스 사비의 값이 될 것이고, 대입을 시키자. 아, 대입하기 전에 상수까지도 일단 나눴더니만 어, x 해당 값이 이분의 일 좌변 우변에 일을 나눈 거야. 이분의 일 a 마이너스 이 b에 대한 값과 같더라. 그래서 아, x가 아니죠. large x죠. large x라는 것은 이분의 일 배의 a라는 식 이엑스에 대한 제곱 플러스 사엑스 아, 플러스 사엑스와이네 사엑스와이 플러스 육와이의 제곱 어, 값에다가 마이너스 이 배의 b 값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의 제곱 어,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분의 일 와이에 대한 제곱이었다. 정리를 해봤더니 large x란 다항식은 분배, 분배를 해서 나눠줘야 되고 분배 마이너스 이까지 포함해서 마이너스 이까지 포함해서 분배를 해줬더니 x에 대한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삼와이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까지 나눠서 분배했더니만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어, 마이너스 y에 대한 제곱. 그래서 x란 다항식은 정리했더니 이엑스에 대한 것의 제곱 어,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어, 플러스 이와이에 대한 제곱됐다. 그래서 x란 식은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에 대한 제곱. 그래서 답이 몇 번? 사 번입니다.